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6장 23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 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로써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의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 눈이 뽑히고 이제 포로가 된 후에 다곤 신전에서 조롱당하는 그런 장면으로부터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21절에서 25절 말씀 보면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잡은 것이 다곤 신의 승리로 이제 여긴 겁니다. 아, 이제 우리들의 신 다곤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었다. 이제 다곤의 신으로 모든 것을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감옥에 있는 그 삼손을 좀 부르자. 그래서 우리에게 좀 다곤 신에 더 높여드리고 우리가 좀 즐겁게 한번 즐겨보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다곤 신전으로 불러내게 됩니다. 다곤은요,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던 신입니다. 그래서 그 다곤의 특징은 곡물의 신으로 여기고 또 바다의 신으로 이제 여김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에게 다산을 주고 풍요하게 하고 승리의 상징으로 다곤 신을 이렇게 높여드리는 모습을 숭배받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요, 삼손을 무찌른 것을 자신들의 신 다곤이 이스라엘이 믿는 그 하나님보다도 더 강하다라는 그러한 증거로 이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무찌른 것을 자신들의 다손이 이제 더 강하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그런데 이것은 삼손 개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그런 순간이기도 합니다. 이것은요, 그때 이야기만이 아니라 지금을 살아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타협을 하고 또 세상 가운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무너질 때에 항상 반복되는 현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clears throat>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 삼손이 다곤 신전에서 조롱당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성도들이, 크리스찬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너질 때에 사람들은 어떻게 봅니까? 사람들은 단지 우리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웃는다라는 거예요. 야, 너 그렇게 이렇게 예수 믿는다고 그렇게 좀 호들갑을 떨더니 그게 너가 좋은 거야? 야, 너가 믿는 하나님은 가짜다, 가짜. 이것은 우리만이 부끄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비난하고 조롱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의 신앙은 개인의 명예나 체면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이 걸린 문제라는 거예요. 아, 목사님, 나는 그래도 뭐 목사님도 아닌데, 나는 뭐 선교사님이나 아무것도 아닌데, 뭐 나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실추가 됩니까? 네, 실추가 돼요. 예수 믿는 그 순간, 이 교회 문을 들어오고 들어나가는 그 순간, 우리는요, 나의 삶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가 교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면 나를 통해 하나님이 더 높임을 받으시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세상 가운데서도 구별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나를 통하여 어이구 어이구 너가 믿는 그 하나님 비난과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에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삶이 무너졌더라도, 삶이 무너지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살아오면서 이민자의 삶 가운데 쉽지 않은 그런 시간들을 지금까지 버티며 살아왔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삶이 무너졌더라도 우리가 다시 일어나야 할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 영광받기 위함입니다. 아, 그렇게 무너져 있던 다시 일어나지도 못할 것 같은 그런 김의구가, 야, 일어난 거 봐라. 일어나고 있는 거 봐라. 그가 변화되고 있는 걸 봐라. 이것은요, 우리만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삼손처럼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십시다. 하나님의 영광 위에 다시 붙들림 받는 그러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6절에서 28절은요, 삼손은 하나님께 마지막 기도를 드립니다. 예, 뭐예요? 한 번만 힘 주시기를 원합니다. 삼손은요, 하나님의 사사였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자신의 욕망과 감정에 따라서 살았던 인물이에요. 보기에 좋았던 여인들만 따라가고 이방 여인들만 붙들었었던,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언약의 그 비밀까지도 통로하며 말하며 무너졌던 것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 아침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은요, 기도하의 자리에 여러분들이 있는 것은요, 하나님 앞에 겸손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기도할 수밖에 없었군요. 기도해야 되는군요. 나에게 마지막 한 번만 힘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28절에 보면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clears throat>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제 죽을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기다리면서 하나님 나를 한 번만 생각해 주세요. 하나님 나를 한 번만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 나를 다시 한번 기억해 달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부르짖음입니다. 삼손 자신의 머리카락이 다시 자란 것처럼 삼손은요, 하나님의 능력도 회복될 수 있다라고 믿었습니다.
이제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그 순간이에요. 철저히 하나님께만 의존하며 드린 기도가 하나님 나를 기억해달라는, 하나님 나를 한 번만 더 생각해달라는, 하나님 나에게 다시 한 번만 힘을 달라는 그 기도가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의존하는 그러한 기도인데, 삼손은 무너진 삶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을 다시 붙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건 뭐예요? 하나님을 다시 붙들었다는 것은, 그가 다시 기도했다는 것은 잃어버렸던 사명의 회복을 위한 그런 기도였어요. 아, 내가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이 사사로서 내가 구별된 자로서 살아갔는데 내가 어떠한 사명이 나에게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사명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였고요. 하나님의 영광 회복을 위해 기도드리는 그러한 현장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기 위한 우리의 반응은요, 단순한 감정적 후회나 자기 연민이 되어서는 안 돼요. 아, 그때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되는 그런 자기의 감정적인 후회나 자기의 연민 같은 거는요, 가룟 유다와 같은 결과밖에 낼 수가 없어요. 내가 예수의 제자로서 예수를 팔아넘겼구나 라고 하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거예요. 이렇게 감정적인 후회나 자기 연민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삼손은 자신의 실패를 깊이 경험한 자리에서 비로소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된 거예요. 이제 삼손은 힘의 근원이 자신이 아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다시 사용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의 본질이고 회복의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 손을 뻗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사명을 붙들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넘어졌다면 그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넘어진 그 자리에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이렇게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 다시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어서 29절에서 30절은요. 이제 삼손은 힘을 얻어서 성전 기둥을 밀어 무너뜨립니다. 성경은 그가 죽을 때 죽인 자가, 지금 그때 죽으면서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도 훨씬 많았다라고 있어요. 그 이제 삼손을 구경하기 위해서 그 다곤 신전의 그 성전 꼭대기까지 올라간 사람들만 3,000명이라는 거예요.
상상이 됩니까? 3,000명의 남녀가 그 성전 위에 올라가 있고 구경하고 그 성전 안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자기가 살아서 죽였던 사람들보다도 훨씬 많았다라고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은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하는 데 올려드렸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삼손의 마지막은 실패가 아닌 믿음의 순종과 사명의 회복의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은요, 이처럼 무너졌던 넘어졌던 자를 통해서도 역사를 이루시는, 죽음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너진 인생의 마지막 장면도 회복의 이야기로 쓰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반전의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 드라마틱한 그 반전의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무너졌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다시 일으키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절 31절은요, 다곤 신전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은 후에 삼손의 형제와 아버지 집이 와서 시신을 거두어서 장사를 지냅니다. 어떻게 삼손을 찾았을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시신을 찾아서 장사를 지내고요. 삼손은 20년간 사사로서 활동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없는 영광은 거짓임을 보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없는 영광은 거짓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영광은 단팥빵에 빠진, 아니 단팥빵에 팥 없는, 앙꼬 없는 <laughs> 빵과 같아요. 그 비교하기도 좀 부끄럽지만 우리가 우리를 높아지는 자리들이 있거든요. 와, 목사님 그거 하셨어요? 야, 목사님 정말 대단합니다. 막 이렇게 아무리 말하고 제가 높아지고 높아져도 여러분들은 막 정말 정신없네, 나를 왜 이렇게 칭찬하고 높이는 거야 라고 해도 그 안에 하나님이 없이는 그 영광을 오히려 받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받을 가치도 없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은요, 삼손을 잡은 이후에 자신들의 우상이 참 신으로서 승리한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렇게 뭐 와서 나귀의 턱뼈로 뭐 몇백 명을 죽이고 불을 지르고 우리를 괴롭게 했던 그 삼손이 잡혀서 다곤 신전에 있다라는 것은, 그래, 그가 믿었던 하나님 여호와는 아무것도 아니야. 봐라, 결국에는 우리의 다곤의 신이 여호와보다 더 크지 않느냐. 아무리 그들이 신나고 즐겨하고 그 다곤을 숭배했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것은 일시적인 착시뿐이에요. 왜? 거기에는 다곤이 있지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그 현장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있지만 세상의 조롱을 받고 있지만 그 삼손에게는 누가 있었습니까? 예, 하나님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없는 영광은 거짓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순간에도 그분의 계획이 진행되고 있는 시간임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이 잠시 이긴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 없이 세워진 영광은 속빈 허상일 뿐입니다. 세상의 박수와 눈에 보이는 성공이 하나님의 영광을 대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막 저의 이름만, 여러분들의 이름만, 공로만 세워지면 여러분들은 그거는 계속 부끄럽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이루신 거 아닙니까? 라면서 영광을 받더라도 우리는 계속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도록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진정한 영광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비로소 영원하고 진실되기 때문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삼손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옵소서. 삼손은 지금 모든 것을 잃은 상태예요. 힘도 잃었어요. 명예도 잃었습니다. 시력도 잃었어요. 자유함도 잃었습니다. 조롱당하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드린 삼손의 기도는요, 간절하고 단순했어요. 여전히 자신은요, 하나님의 사람임을 믿는 믿음의 고백만 그에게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사람의 기도는요, 화려하지 않아도 돼요. 화려할 수도 없어요. 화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그 기도의 내용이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또 미사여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는 마음은 반드시 하나님께 닿는다는 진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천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거창하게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한 번만 더 힘을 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마음은요, 하나님께 닿는다는 거예요. 바로 그 기도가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움직이는 한 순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넘어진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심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실패의 자리에 있습니까? 아니면 실패가 두렵습니까? 실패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 기도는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지금이 인생의 가장 낮은 자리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그 자리를 회복의 무대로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영광은 다시 세워질 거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럽니다.
우리만 포기하지 않으면, 나만 좌절에 있어서 그냥 넘어져 엎드려져만 있지 않으면, 삼손처럼 나를 다시 기억해 주세요라고 그 기도 한마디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이 세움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난 삼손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소망도 없고 더 이상